제가 뭐 키가 몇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잘 인지를 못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냥.
저학년 때는 반장 하는 거 좋아했었어요. 그냥 키가 커가지고 애들이 많이 뽑아줬었어요. 근데 2학기 되면 안 됐었어요. 본 모습이 나와서 애들이 안 따르는데
참 이상한 아이였어.
지금도 준이 입 다물고 있으면 참 멋있거든요. 입 열면 깨요, 입 열면. <laughs> 아, 준이가 영어 쓰고 웃고 있으면은 되게
U12 준결승 경기입니다. 강남 삼성과 목동 삼성 준비를 부탁드립니다.
어우, 잘 지냈어. <laughs>
네, 코치님. <laughs>
감독님이지. 제가 잘
썬더스 TV 너무 오랜만에.
분당 삼성에서 아이들 가르치고 있는 정희원입니다.
저는 잠실 삼성에서 아이들 가르치고 있는 전형준.
즐겁게 지내고 있고요. 아이들 가르치면서 또 재밌게 아이들 또 잘할 수 있게 발전할 수 있게 아이들 또 너무 잘하고 있다 보니까 행복하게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성장하는 모습 보면서 거기서 또 희열도 많이 느끼고 또 이제 경기도 같이 다니면서 저도 많이 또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틀 연속 방문하다 보니까 어제도 뭐 이동엽 선수, 이원석 선수, 우성이, 광철이 다 만나가지고 반가운 얼굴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훈련할 때 생각도 많이 나고 옛날 생각이 많이 나가지고 아이들이 또 여기서 이렇게 즐겁게 뛰어서 시합하고 있으니까 또 그것도 즐거운 것 같아요.
나중에 내 후배로 들어오렴. 형이 잘해줄게.
애들이 관심 가지는 것들이 뭔지 모르니까 물어보면서 좀 해야죠. 승욱이 몸 관리한 거예요.
뭐 한 게 없어. 그냥 농구 좋아해서 농구만 계속했던 것 같아요. 인기 많았죠. 키도 크고 키가 173이었으니 6학년 때 남자한테 인기 많았어.
저는 초등학교 시절에 몸이 워낙 약해가지고 학교 끝나면은 항상 집에 들어가서 맨날 앉아 책 보는 애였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중학교 가면서부터 저는 이제 농구 골대가 있어서 마침 키가 크다 보니까 애들 이제 리바운드 셔틀을 시켰는데 그러면서 농구를 접하게 된 거라 제가 이 나이 때에는 이렇게 뛰어다니는 건 상상도 못했죠. 맨날 끝나면 놀이터에서도 안 놀았어요. 저는 뭐 할 줄 아는 게 없고 이래가지고 맨날 집에서 책만 보고 제가 뭐 키가 몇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잘 인지를 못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냥 처음 이제 키 정확하게 기억나는 게 중학교 1학년 끝날 때 제가 178이었어요. 그때 처음 이제 제가 인식하고 키를 잰 게 남아있는 게 그거거든요. 일단 저 인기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어릴 때 아버지께서 항상 이 스포츠 머리를 추구하셔서 이 구렛나룻을 절대 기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버섯처럼 이제 버섯머리를 항상 했었고 거기다 이제 안경 쓰고 또 뭐 꾸민 줄이라고는 하나도 몰라서 그냥 아빠 엄마 주는 거 그냥 캐릭터 이런 거 그냥 막 그대로 입고 막 캐릭터 샌들 신고 막 이랬어가지고 전혀 그쪽으로는 이제 연이 없었고 제가 생각하면은 그때는 키보다는 얼굴 이런 걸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스타일. 그래서 제가 스타일이 워낙 처참했다 보니까 어느 정도였냐면 중3 때 제가 청바지 처음 입어가지고 그때 그 청바지 입고 선수들 먹는 식당에 갔었는데 어머님들이 허! 이러면서 막 너무 예쁘다 이러면서 막 깜짝 놀라셨거든요. 제 청바지 입은 거 보고. 청바지도 막 통 이만하고 막 기장 막 여기까지 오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청바지였는데.
전 감독 응원하러 왔습니다. 무서워요, 무서워. 카리스마 있는 편이었어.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아니라 선수들을 붙잡고 있겠다는 약간 그런 컨셉의, 오! 그리고 근데 칭찬을 아끼지 않는 약간 좀 그런 스타일. 선수단 장악을 확실히 하고 있어. <laughs> 오! 오! 약간 아까 팔짱 끼고 있더라. 권위적이야. 저학년 때는 반장 하는 거 좋아했었어요. 그냥 키가 커가지고 애들이 많이 뽑아줬었어요. 근데 2학기 되면 안 됐었어요. 2학기 때 이제 본 모습이 나와서 애들이 안 따르는데, 초반에는 이제 일단 키가 크고 하다 보니까 저학년 때는 그런 걸로 많이 뽑잖아요. 그래서 저학년 때는 그걸로 반장, 부반장, 뭐 회장, 부회장 많이 됐었어요. 아유, 없었죠. 아, 없었어. 진짜 없었어요. 중고등학교 통틀어서 한 번도 연애를 해본 적이 없었어. 고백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저. 진짜 고백을 받아본 적은 없어. 네, 한 번도 없어. 우리 준이는 어떤 타입이었냐? 미련 가득한 남주 느낌? 준이 첫사랑 누구니?
첫사랑이요?
어. 나부터 말할까? 딱 중학교 수학 선생님 첫사랑이었어. 그 다 학교에 한 명씩 있잖아요. 그 여신 같은 선생님.
그 학년의 첫사랑이었어요.
아니, 우리 어머니.
우리 이제 준이 말할 시간이야.
우리 어머니.
그런 건 식상하잖아.
없었다.
키도 컸는데 인기가 없었다는 이유는 이게 얼마나 망난이었을까를.
말하는 게 좀 참 이상한 아이였습니다.
지금도 준이 입 다물고 있으면 참 멋있거든요. 입 열면 깨요, 입 열면. <laughs> 아, 준이가 영어 쓰고 웃고 있으면은 되게, 아니, 진짜 영어 쓸 때 제가 봐도 멋있거든요. 근데 이때 한국말 하는 순간 누구 좋아해, 준이는? 준이 첫사랑 누구야?
형.
나야? 별로다.
1, 2, 3, 썬더스! 애들이 보니까 너무 생각보다 되게 잘하더라고요. 프리스타일로 하게 해봤는데 되게 습득이 빠르더라고요, 애들이. 그리고 되게 제가 예상치도 못한 플레이들도 많이 나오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제가 더 재밌었어. 땀 엄청 났어. 내가 제일 많이 났어.
어디 봐야 돼? 화이팅! 화이팅! 요즘 배송이 힘이 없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조준이래요. 조준희 선수. 얘도 조준희 선수가 제일 잘했대요.
나이스 2포인트 이도윤. 다시 스코어 동점. 자, 시간 2초. 아, 넘겨줬죠. 경기 끝났습니다. 아, 분당 삼성. 자, U11 분당 삼성과 삼성의 경기.
좀 많이 놀라웠고요. 친구들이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고급진 농구를 하고 또 좋은 경기력을 보여줘가지고 좀 약간 제 심장이 좀 뛸 정도로 좀 많이 놀랐던 것 같습니다. 제1회 도이치 모터스배 리틀 썬더스 대회 성황리에 마친 거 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선수분들 그리고 코치님들 그리고 부모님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목표를 갖고 또 열정을 갖고 행복하게 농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꿈과 또 희망 그리고 열정 응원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정말 말씀 고맙습니다. 자, 해주시겠습니다. 네, 김동욱 감독님께서 계속해서 시상 함께 도와주시고요. 참가 선수 전원에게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부탁드립니다. 자, 제1회 도이치모터스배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기념사진 촬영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끝까지 최선. 아, 뺏겼어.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자! 오케이! 자, <laughs> 잠깐만요. 뭔가 계속 쫓기는, 이게 무슨 일이야? 자, 2점 연속. 김진용. 김진용! 야, 지잖아요. 우리 선수 빠릅니다. 바로 올립니다. 들어갔어요. 2대1. 자, 시야를 가려봅니다. 아, 높은 키로. 어야! 자비가 없어요. 야, 우리 지금 키 차이가 지금 이게 몇 센치인데 쉽게 봐주지 않습니다. <laughs> 어야! <laughs> 야유가 나오고 있어요. 야유 나옵니다. <laughs> 자, <laughs> 자, 오케이. 2대2 동점. 동점, 동점. 집중. 자, 석점! 아, 여기까지. 아, 이거를 넣어버리네요. 자, 최선을 다해준 우리 리틀 썬더스에게도 박수 보내주세요. 자, 우리 김진용 선수 준비한 농구화 그리고 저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예, 요거 신을 수 있는 사이즈가 금방 될 거예요. 금방 될 거예요. 네.